안녕하십니까. 출발 서해안 시대 김석훈입니다. 국내 정국이 불안한 탓에 원달러 환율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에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등 불안정한 정치권의 영향으로 당장 오늘 오전에 열릴 예정인 금융시장에서 블랙 먼데이의 공포가 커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트럼프 이 기 출범을 앞두고 지금이 한국 경제를 위해서 숨가쁘게 움직여야 할 골든타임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상황은 녹록치 않아 보입니다. 불안한 정국은 지역경제도 얼어붙게 했는데요. 단체 예약이 줄줄이 취소되면서 연말 특수는 남의 말이 됐고 석유화학업계도 불황이 길어질까 긴장하는 모양새입니다. 이런 가운데 야당이 오는 십일 일 임시국회를 열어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안을 재추진하겠다는 입장인데요. 십사 일 재표결이 유력한 상황이죠. 잠시 후 시사포커스 정치 이슈에서 이 문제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날씨 알아봅니다. 백은미 리포터.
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 살갗에 닿는 공기가 차갑습니다. 현재 목포의 기온은 이 점 칠 도로 추운데요. 낮 기온도 예년 이맘때 초겨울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구 도로 예상되고요. 진도는 십 도, 완도는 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면서 실제 기온보다 더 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이럴 때 모자나 목도리를 착용하면 체감 온도를 이에서 오 도가량 높일 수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해상으로도 별다른 비 소식은 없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 먼바다에서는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예년 이맘때 초겨울 날씨를 보이겠고요. 주 후반에는 비나 눈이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다른 거 들을 필요 없습니다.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입니다. 출발 서해안 시대 듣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분야별로 한 해 결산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해 결산해보죠. 시사포커스 정치 이슈입니다. 목포대학교 전진우 특임 교수를 연결해서 정치계 결산을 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진우입니다.
네, 올해 정치계 상황부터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중앙정치 쪽에서 봤을 때 올해 저 누가 뭐라 해도 어, 십이월 삼일에 있었던 계엄 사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얘기부터 좀 자세히 들여다보죠. 지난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어, 계엄과 관련해서 이제 대통령 탄핵안 표결이 있지 않았습니까? 일련의 상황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뭐, 십이월 연말들 모두 송구영신의 마음으로 송년회를 하고 이렇게 국민들이 한 해를 결산한 그런 마음으로 지냈을 것 같은데요.
예.
그, 뭐 비상계엄령 선포라는 아주 그 메가톤급 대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국민들도 놀랬을 것이고 저 역시 뭐 놀랬었는데요. 그 특히나 이제 우리 지역들은 보면 이제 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운동이라는 그런 사건들을 겪어왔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더더욱 이제 예민하게 이렇게 그 반응을 하고 주시를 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제 그 국회에서 이렇게 비상계엄을 해지하고 그 다음에 그 후속 조치로 이제 그 대통령 탄핵안 표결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보여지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그런 태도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실망스럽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국민들의 마음과 별개로, 예, 우리 국민들이 이제 탄핵을 통해서 새로운 이제 그 정부의 그 구성 이런 것들을 원했을 걸로 생각을 하는데요.
네.
그것들이 이제 예의치 않게 됨으로 인해서 국민들의 분노 게이지에 어떤 기름을 붓는 이런 이제 그런 효과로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국회 하면은 이렇게 의원들 개개인들이 헌법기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투표장에서 투표행위도 하지 않는 그런 그 집단 퇴장으로 인해서 이제 투표 표결 불성립 조치가 이루어졌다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국민 한 사람으로서 실망스럽기 짝이었고요.
예. 예.
앞으로 이제 이런 문제들이 질서 있게 이제 대통령 퇴진을 통해서 헌정 질서들을 재 이제 구축했으면 하는 그런 국민들 마음에 굉장한 상처를 주고, 이 문제가 앞으로 이제 그 시민 불복종, 시민혁명으로 이렇게 비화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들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제 십사 일 아마 재표결 절차를 밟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때까지 이렇게 이제 반대했던, 표결에 불참했던 의원님들의 어떤 태도 변화, 입장 변화를 통해서 이 문제들이 조속히 이제 해결돼서 이렇게 다시 전국이 안정될 수 있는 이런 그 기반들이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그 정당에 대한 어떤 국민들의 지적, 뭐 이쪽을 살펴보면은 전국 곳곳에서 이제 국힘 쪽에는 어 이번 사태 책임이 국민의힘에도 있다 해서 이제 그것을 또 규탄하는 그런 움직임도 있는 것 같고요. 또 민주당에는 여덟 표죠. 그 이탈표를 확보하지 못해서 이제 또 여기에 대해서 비난하는 또 그런 목소리가 있습니다. 두 정당에 대해서 다 비난하는 그런 저 국민들의 목소리가 높아요. 어떻게 보세요?
그 아마 이제 일부 의원들은 이제 여덟 표 확보를 못한 데 대한 이제 민주당의 어떤 정치력 부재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그거는 이제 그 본질적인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특히나 이제 그 국민의힘이 그 김건희 여사 특, 특별법 처리 이후에 이제 집단 퇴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제 의원총회를 통해서 사실상 국회의원님들의 물리적 뭐 이런 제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심리적 압박들을 통해서 이렇게 그 국민의당 그 국민의힘 그 의원들의 표결 행위들에 대해서 일정 정도 부담을 줬다는 것은 이제 사실로 보여지기 때문에요. 이런 것들은 대단히 또 비판받을 수 있는 소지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튼 일련의 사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이제 우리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야당이 이제 잦은 탄핵과 특검 등 그 협치가 사라진 그런 국정 운영 전반도 이제 문제입니다만은 아무래도 이제 김건희 여사와 명태균 게이트로 인한 이 보수 정치의 민낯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 어떻게 보시는가요? 네.
그 뭐 지금 정치평론가들의 일반적인 평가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김건희 여사 게이트와 명태균 게이트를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그 국민의 비판들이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또 이게 사법기관의 어떤 뭐 이런 조사들을 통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조여오는 그런 느낌들이 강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대한 이제 정권 차원의 위기의식 이런 것들이 이제 가중되면서 아마 현 정부의 핵심부들이 사안을 오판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네. 아.
그 이 지점에서 또 한 가지 이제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이 우리 정치의 이제 극단화된 이런 대결 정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새는 뭐 좌우의 날개로 난다는 얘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네.
뭐 그런 중, 뭐 중요한 명언이 있는데 그 한 나라의 정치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보수 정치와 진보 정치가 서로 좀 합리적 경쟁을 하면서 대안 정치를 이렇게 그 발전적 어떤 모멘텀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어느 순간 이제 우리 정치가 그 진영화되면서 그 우리 진영의 잘못된 것은 감싸고 다른 진영의 잘한 것들도 비판하게 되는 이런 그 판단의 오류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누적되고 있는 이런 것들은 앞으로 이제 우리 정치가 극복해야 될 과제 중에 하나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그런 정치를 보면서 국민들도 많이 실망을 하고 했죠. 서로 이제 협치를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면서 말은 하지만은 서로 협치를 않고 상대당에 대해서 어떤 비난을 한다거나 상대당의 잘못으로만 이렇게 낙인을 찍는 뭐 그런 모습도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게 이제 갈수록 강화되는 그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예, 예.
구-, 국민들 입장에서는 참 안타까운 거죠, 이게. 예.
그래서 이제 생각 있는 이제 중도 세력들이나 이런 분들의 이제 그 보수 진보에 견인해내는 능력 이런 것들이 앞으로는 더 이제 키워내고 그러한 정치 세력들이 성장할 수 있는 이런 토양들이 만들어내는 것들도 중요한 한 측면이라고 보고 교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그 올해는 저 이십이 대 이제 총선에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집권 여당의 패배 그리고 여소야대 정국이 이제 구성되면서 이런 쪽으로 정치가 흐를 거다. 어, 대결 구도로 계속할 거다. 뭐 이런 얘기들도 이제 미리 전망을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어, 지금 현재 아무튼 그 육 개월 정도인가요? 지금, 어, 올 연말까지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정치 상황을 지켜봤는데 이 여소야대 정국이 되면서 음, 정치 평론을 하신다면은 중앙 정치에 있어서 어떤 저 장단점이 있다고 보시는가요?
그 집권 여당이 총선에서 삼분의 일석에 갓 뭐 백팔 석이면은 삼분의 일에 그 여덟 석이 더 추가된 그런 의석수 아니겠습니까?
네. 약간 넘죠? 예.
이것은 이제 우리 정치 역사에서 굉장히 역대급 그 보기 드문 집권 여당의 총선 패배의 결과입니다.
네.
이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데요.
네. 그래서 참패라고 하죠.
그러면서 예, 예, 야육당이 이제 뭐 여덟 석 부족한 그런 그 삼분의 이 의석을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제 무엇보다도 그 집권 여당 입장에서는 야당의 협력이 필요한 사안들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특히 이제 윤석열 대통령으로 이렇게 대비되는 용산실의 분위기들이나 집권 여당의 태도들을 보면은 야당을 그 정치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경향성들이 굉장히 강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여소 간의 충돌이 더 강화되고 어떤 대화 타협을 통한 협치의 정치들이 그 발현되지 못한 하나의 주요한 요인으로 작동하고 있었는데요.
네.
이제 이런 것들이 아마 최근에 이제 이어지면서 아주 그 정국이 극도로 냉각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비상계엄 조성이라는 이런 파국의 어떤 결과로서 맞이한 측면도 있지 않겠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봅니다.
네.
그래서 그 이런 대결 정치, 그 다음에 협치가 무너진 이런 정치들이 우리 한국 정치 하나의 이십사 년도에 가장 큰 폐해로 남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게 이제 민생은 없고 또 정쟁만 난무한 그런 이십이 대 국회를 어, 보면서 올 일 년을 이제 보내면서요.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피로감이 상당한, 예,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이제 국제 정세를 보면은 미국 쪽에서는 대선에서 이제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을 하면서 한반도 정서, 정세라든가 또 지역 경제에 음, 많은 영향을 미칠 거다. 또 우려의 목소리도 상당히 많고 그렇습니다. 어, 이런 영향과 관련해서는 어떻게 보시는가요? 예.
그 트럼프 대통령의 노선의 압축적인 표현이 이제 마가 정책이라 하지 않습니까?
예.
미국 우선주의.
네네, 미우선주의죠.
그래서 그 아마 트럼프 이 기에는 이런 미국 우선주의가 더 훨씬 더 강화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예. 네.
그러면서 벌써부터 뭐 우방국들에 대해서도 관세 폭탄을 내린 이렇게 이제 그 뭐 이렇게 협박 아닌 협박들을 하고 있는데요.
음, 관세, 예. 네.
특히 이제 우리나라와 같은 수출로 이제 먹고 사는 이런 국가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관세 부과가 되면 아무래도 자국 상품에 대해서 이제 비용들이 더 추가되는, 원가들이 더 추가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 이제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예.
또 하나는 이제 대중국 견제를 심하게 하기 때문에 그 중국 상품에 대한 제재들을 엄청 강화하는 쪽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네.
이러다 보면 이제 우리는 또 수출국의 주요 대상국으로서 이제 중국이 인접국으로서 굉장한 그, 그 시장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런 점에 봤을 때 이제 우리 경제 수출 경쟁력들이 갈수록 이제 어려워진다. 그러면서 뭐 우리 진행자께서도 아시다시피 우리 경제가 이십사 년도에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내수 경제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뭐 금리 문제, 그 다음에 또 그 자영업자들 폐업률들, 또 이렇게 중소기업들 뭐 부도율들 이런 것들이 역대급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네. 좀, 예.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지금 그 애지주시하면서 굉장히 예민하게 이런 트럼프 출범을 대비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상황에 저 외적인 문제 그 대외적으로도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고 그것이 이제 지역 경제까지 이렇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이제 봐도 저 상가의 빈 점포라든가 뭐 임대 이렇게 이제 어 그저 표지 뭐 해놓은 것 보면은 참 안타까운 생각을 많이 갖게 되는데 우리 지역도 참 다사다난한 그런 한 해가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여러 가지 문제는 도출이 됐는데 해결한 것은 없는 뭐 그런 안타까운 한 해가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올 한 해 지역 현안으로 어, 어떤 것들이 그 중점적으로 이제 거론이 됐고 이 저 성과를 어느 정도 거뒀다고 생각하시고요. 또 어떤 것들이 난제로 남아 있는지 지역 현안에 대해서도 좀 분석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이제 첫 번째로 그 광주공항 이전 문제가 이제 표류하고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제 지역 발전에 상당한 이제 그, 그 핸디캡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측면도 있고, 또 긍정적인 측, 한 측면들이 이제 국립목포대하고 순천대가 통합을 통해서 그동안 사십 년 이제 지역의 그 현안이 되고 있는 통합 의대 문제의 어떤 청신호들을 밝혔다, 이런 점들은 굉장히 좀 희망적인 사건으로 보고 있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우리 지역 발전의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그 지역 통합 문제들, 특히 이제 먼저 추진되고 있는 목포 신안의 통합 문제들이 이제 그 뭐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떤 노, 로드맵을 만든다 할지 이런 가시적인 것들이 좀 부족한 이런 것들 세 가지를 이제 지역의 대표적 현안으로 저는 이제 꼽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음. 네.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세 가지의 현안, 그런데 이렇게 대충 봤을 때요, 어, 이로는 성과는 <laughs> 없는 것 같고 안타까운 마음만 가져집니다. 특히 그 광주공항 무안 이전 문제 이제 여전히 표류 중인 상황인데 뭐 장기적 사태로 접어든 느낌까지 들게 되거든요. 그 어떤 점이 좀 우려스러운가요?
그 무안공항 이전 문제는 단순히 공항 하나를 옮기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네.
그런 좁은 차원에서 볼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 우리 그 전남 서남권의 발전의 어떤 핵심 키워드로 작동될 수 있는 그런 그 지역 발전의 핵심적인 사안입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그 행정기관 간의 어떤 이해관계, 또 주민들을 충분히 설득할 수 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여러 가지 불협화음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장기 표류하고 있다는 것에 대단히 지역민 한 사람으로서 이제 그 걱정을 하는 부분인데요.
그 사실 이제 저도 뭐 수원에서 이렇게 그 수원공항이 군사공항이 있거든요.
네, 예, 그렇죠.
거기서 이제 살아본 경험이 있는데 이 무안 군민들 또 김산 군수님이 이제 지적하는 이런 그 소음 피해 이런 문제들은 그 비행기가 이렇게 그 반경 한 삼, 사 킬로미터 이외의 지역들은 소음 피해가 전혀 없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 그 해당 지역 주민들에 대한 이해와 또 적극 이전 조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소음 문제는 이제 해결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문제들이 전체 그 무안공항 이전의 어떤 주된 이슈로 이렇게 떠오르는 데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예. 네.
또 우리 행정기관의 장들 이런 부분, 이분들이 좀 더 좀 마음을 터놓고 이 무안공항, 광주공항 이전을 통해서 지역 발전의 어떤 큰 견인차들을 이끌 수 있는 이런 그, 그 통큰 이런 접근들이 좀 부족하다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특히나 그, 그 광주공항 무안 이전을 통해서 이제 지역 발전을 기해볼 수 있는 측면들이 이제 여러 가지 뭐 전남도에서도 그런 개발 계획들을 수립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뭐 K-푸드, 로컬 푸드 뭐 이런 집적 단지랄지 또 항공산업들의 집적 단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지역 발전들을 이끌어내려고 하는 계획들이 있는데 여전히 이제 그런 큰 틀에서 지역 발전에 대한 구상보다는 이제 어느 지역적인 문제들, 그 부정적인 몇 가지 측면들이 이제 그 크게 되면서 이렇게 지역 발전들이 장기적으로 표류하고 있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그 전남의 서남권에 살고 있는 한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특히 좀 걱정스러운 게요. 저 조금 언급을 하셨습니다만 목포대와 이제 순천대가 통합해갖고 의대 유치하는 거, 이게 이제 십이월 말까지 통합 신청서를 이제 제출해야 되는 건데, 어, 혼란한 이 정국 탓에, 어, 국립의대 문제가 이제 무산되는 거 아닌가. 우리 지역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염려하고 있거든요. 이 문제는 저 어떻게 될 걸로 전망하시는가요?
저도 뭐 걱정이 많은데요, 솔직히.
예, 예.
그 아마 이제 그동안 목포대, 순천대가 서로 합의를 보지 못하면서 서로 이제 의대 유치들을 이렇게 유치하기 위해서 경쟁을 해왔지 왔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이제 전남대, 아니, 전라남도 지사께서 중재들 하고 또 이렇게 그 통합 신청서 제출을 이끌어내면서 이제 이 전망이 밝아졌는데, 최근에 이제 그 비상계엄 사태가 발생되면서 이제 더군다나 이제 포고령에 또 의료인들을 자극하는 그런 과격한 내용들이 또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또 걱정이 되는데요.
네. 음. 예, 예. 뭐 처단 얘기고, 예, 예. 네.
아마 이제 기존 의과대 의대 정원, 뭐 의대 증원 문제가 아니고 이 문제는 이제 그 의대 없는 지역의 의과대학 신설에 대한 문제가 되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이제 지역민들이 이제 그 유치와 관련된 이견이 없이 이제 통합 유치로 이렇게 의견 일치를 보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이제 또 의료계에서도 그런 부분들은 적극 이제 반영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다만 이제 걱정되는 것들은 그러면 정부가 사실상 뭐 무정부 상황에 이렇게 직면해 있는 상황에서 누가 이런 부분들을 책임 있게 이끌어갈 것인가 이런 이제 문제들이 남아 있는데 아마 그 두 대학과 그다음에 전남도가 앞으로 지혜들을 발휘해서 이 문제가 순조롭게 이렇게 결론 낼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희망을 또 가져보기도 합니다.
그래요. 예. 새해는 저 목포와 신안 통합 문제도 좀 더 진일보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포대학교 전진우 특임 교수였습니다.
시사가 있습니다.
정보가 있습니다.
지역 여론이 있는 곳에.
출발 서해안 시대가 있습니다.
KBS 목포라디오 청취하고 계십니다. 여덟 시 오십이 분이고요. 김포터의 팔도 뉴스입니다. 김대영 리포터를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김대영 리포터.
네, 안녕하세요.
자, 첫 소식 들어볼까요?
네, 경기도가 빈집을 쌈지공원으로 조성했습니다.
네.
쌈지공원은 건물 사이 자투리 땅에 있는 공원인데요.
네.
도에서는 최근 한 봉사단과 공동으로 경기도형 민관협력 빈집 정비 일 호로 포천시의 한 빈집을 주민들을 위한 쌈지공원으로 조성했습니다.
민관협력 빈집정비 일 호. 어, 예, 좀 더 설명해 주십시오. 예.
네, 민관협력 빈집 정비는 관 위주의 빈집 정비 사업에 민간 자원봉사단체라는 사회적 자본을 활용한 건데요.
예.
민관협력 빈집 정비는 이번이 전국 최초입니다. 경기도는 앞으로 빈집 정비 사업을 통해 공공활용시설 조성을 장려할 계획인데요. 어, 도는 앞으로 다양한 사회적 경제, 경제 조직이 참여하는 방법도, 어, 계속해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공주 소식을 준비를 하셨네요. 다음 소식은?
네, 충남 공주시가 저탄소 자전거 친화도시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 어, 전국 최초 스마트 자전거 주차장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공공시설 두 곳에 설치됐는데요.
예.
공주시는 자전거 주차장에 오랫동안 방치된 자전거로 인한 이용자의 보관과 어려움, 도시미관 훼손, 상습적인 자전거 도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스마트 자전거 주차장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런데 이 시스템에 어떤 특징이 있다는데 어떤 걸까요?
네, 도난 방지 기능과 사용 편의성입니다. 이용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간단한 회원 가입 후 자전거를 등록하면 주차 장치에서 스물네 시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자전거를 주차장에 거치한 후 앱에서 거치 완료 버튼을 누르면 잠금 장치가 자동으로 잠기고 회전해 자전거가 고정되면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특히 이 시스템은 자동 자전거 등록 기능을 제공해 추가적인 등록 절차 없이 자전거 소유자와 정보를 통해 관리할 수 있는데요.
예.
이를 통해 자전거 도난 문제뿐만 아니라 방치 자전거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음은 어딘가요?
네, 대전시 서구는 출산에 따른 다자녀 가구에 대해 재산세 오십 퍼센트를 감면하는, 어, 감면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통과했는데요. 이 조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출산하고 대전시 서구에, 어, 출생 등록을 해 다자녀가 된 부모가 공시가격 구억 원 이하의 일 세대 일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도시지역분을 포함한 재산세 오십 퍼센트를 감면합니다.
예.
어, 대전시장의 공약 사업이기도 하지만 중앙정부의 저출산 대응 중점 시책과 발맞춰 시행하는 정책이기도 한데요. 시에서는 앞으로 출산 가정이 행복한 환경을 조성하고 청년들을 위한, 어, 지원을 지속적으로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네. 다음은 서울시 소식을 들어볼까요?
네, 서울시가 학대 정황이 있는 동물의 사인을 규명하기 위한 부검을 실시합니다. 어, 서울보건환경연구원은 학대 의심되는 동물 부검과 중독 물질, 감염병 검사를 실시하는 동물 수의사법의 검사를 도입했는데요.
예.
어, 검사는 경찰로부터 학대 의심 동물 폐사 사건을 의뢰받아 진행합니다.
네. 실적이 있는 건가요?
네, 현재 고양이 사체 네 건을 검사했는데요.
예.
이 중 두 건이 학대가 의심된다는 결과가 나와 경찰에 통보했습니다. 나머지 두 건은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연구원은 수의법, 수의법의 검사 도입을 위해 지난해 부검실, 검사실 등을 구축했습니다. 국내 반려동물 양육 가구가 늘어나며 시에서는 이와 같은 검사를 도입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요?
네, 최근 삼 년간 제주 서귀포시에서 수거된 투명 페트병의 매각 수익이 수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어, 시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난 시월까지 수거된 투명 페트병은 구백팔십 톤, 직접 매각을 통해 오억 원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아, 투명 페트병 별도 분리배출 제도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공동주택 대상 우선 실시를 시작해 단독주택까지 확대 적용한 겁니다.
페트병 수거할 때 좀 신경 써야겠네요.
네, 투명 페트병 별도 분리배출은 무색 투명, 투명한 생수 또는 음료 페트병만 해당되고요.
예.
어, 내용물을 깨끗이 비우고 라벨을 제거한 후 가능한 압착해 뚜껑을 닫아 일반 플라스틱과 구분해 배출하면 되는데요. 현재 서귀포시 재활용 도움센터 칠십구 곳과 클린하우스 삼백여 곳에는 일반 플라스틱과 투명 페트병이 혼합 배출되지 않도록 전용 배출 용기가 배치된 상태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대영 리포터의 소식까지 들어봤습니다. KBS 목포 라디오의 출발 서해안 시대 월요일 순서는 여기서 접습니다. 고맙습니다.
KBS 오십팔 분 날씨.